계속해서 다음 전화 연결해 볼게요. 여보세요?
예, 수고하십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어떤 점이 좀 궁금하세요?
아, 여기 남양 모란 아파트인데요.
네, 모란 아파트요.
예, 경기도 의왕시에,
네, 의왕시 모란 아파트.
예, 이게 뭐,
네, 어떤 점이 좀 궁금하시죠?
재개발이 된다고 하는데 언제쯤 될라는가, 지금 팔면 어떨란가, 그거 좀 물어보려고요.
예, 지금 재개발을 좀 앞두고 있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리실지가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. 맞으실까요?
예, 그것도 그거고 지금 파는 게 나은가, 이따가 파는 게 나은가.
네, 매도 타이밍까지 저희 전문가님과 함께 편하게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전문가님.
네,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
예, 수고하십니다.
네, 시청자님 환영합니다.
아, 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 자, 이름도 뭔가 정감이 가요, 시청자님.
예,
남양이라는 것도 그렇고 모란이라는 것도 그렇고 정감 가는 이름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어쨌든 뭔가 이제 개발을 해서 뭐 오전, 뭐 가나다라 마바사, 뭐 니손, 내손, 막 의왕이 좀 이런 개발이 좀 많잖아요, 시청자님.
예,
자, 이런 가운데에서 어쨌든 이제 재건축은 시청자님 맞는데 이걸 계속 이제 들고 가야 되냐, 이제 갈아타야 되냐, 그게 이제 문제잖아요, 시청자님.
예, 예,
그러면 일단 저는 좀 조언을 드린다면
예.
시청자님 꼭 선호하시는 평수가 있으신가요?
아니, 뭐, 큰 평수 말고 한 25평 정도.
네, 큰 평수는 말고.
예,
일단 조언을 좀 드린다면 요 동네가 좀 더 좋아지고 고천이라든가 시청이라든가 요 라인이 더 좋아지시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혹시 그 동탄 인덕원선 아시죠?
예,
네. 그래서 인덕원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길 지나서 동탄으로 간다. 근데 얘가 지금 속도가 빠르진 않아요, 시청자님.
예,
속도가 빠르지 않다 보니까 이 주변들이 크게 이제 많이 흥했다가 살짝은 좀 살짝 식었단 말이에요, 시청자님.
예, 예,
그래서 저는 좀 조언을 좀 드린다면 어쨌든 재건축이 진행을 하는 부분 과정 속에서 지금 한 번쯤 매매 생각을 하셔서 평촌역 아세요?
예,
예, 평촌역 주변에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
어,
하실 수만 있다면
예, 예,
매매가 잘 안 되시면 뭐 어쩔 수가 없지만 이 평촌역이랑 인덕원역이랑 좀 가까운 곳에 가시면 좀 더 안정감이 좀 있다.
예, 예,
호재가 더 많다라는 얘기죠, 시청자님.
예,
이유는 안양 종합운동장역이라든가 인덕원이라든가 이런 뭐 오른쪽에 보면 청계역이라든가 월판선 호재도 있고 과천 지정타도 있고 그러면서 주변에 또 재개발들이 리모델링이 또 활발하게 일어나다 보니까 평촌역 주변, 뭐 그게 안 된다고 한다면 또 뒤쪽으로 이렇게 한번 관심을 좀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.
예, 예. 예.
왜냐면 동탄 인덕원선이 어쨌든 하기는 하는데 결국은 속도가 좀 빠른 게 좋지 좀 나중에 되는 건 좀 그렇잖아요, 시청자님.
예. 그렇죠.
그렇다고 또 안 되는 건 아니야.
아, 근데 언제 될지도 모르겠네요, 그건.
그래서 네?
몇 년도쯤 될랑가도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 그게 애매하다는 거죠.
어,
그래서 인덕원역도 뭐 GTX가 뭐 빨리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월곶 판교선은 삽을 떴잖아요, 시청자님.
예. 예.
그럼 삽을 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, 5년 안엔 지어지겠구나. 그냥 이 정도 생각하면 되는 거거든요, 시청자님. 근데 삽도 안 뜬 지역들 같은 경우는 이게 5년이 걸릴지 이게 7년이 걸릴지 감이 안 오거든요.
아, 예. 예.
그래서 미래를 좀 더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하시면서 구체적으로 잘 그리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착공에 들어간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시는 것도 괜찮아요, 시청자님.
예.
그래서 전 조언을 드리면 이 재건축이 어쨌든 어느 정도는 좀 순항을 하니 현 상태에서 아, 어쨌든 진행하는 데까지 해도 참 고생 많았다.
네.
그러면 내가 지금 착공이 들어가고 먼지바람 나고 달라지는 리모델링 추진도 잘 되는 범계나 평촌 쪽에 온다면 조금 더 안정감 있게 내 부동산 자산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겠다. 이런 생각을 하시면 어떨까라는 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시청자님 좀 대강 좀 이해되셨어요?
예.
네, 그래서 매매만 되신다고 한다면 평촌역 주변에 관심을 가지시는 쪽으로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개발 계획도 좋지만 일단 착공이 들어간 곳이 조금 더 안정감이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설명을 주신 것 같거든요. 잘 참고해 보시고 꼭 현명한 판단 내려보시기 바랄게요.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.